이거. 쓰레기, 이것도 쓰레기.
그건 쓰레기 아닌 것 같은데?
이건 그럼 뭔데?
그건 그냥 밧줄인데 아빠가 쓰는 거, 아니다, 쓰레기 맞아. 그거 쓰레기야.
쓰레기?
응.
못 먹었다.
선배, 이것저것 다 버리다가 아빠가 필요한 거 버리는 거 아니겠지?
그럼 누가 버린 거지?
그러니까. 자,
쓰레기네.
그건 뭐야?
응? 이거?
응.
이거?
응.
이거.
응.
쓰레기야, 쓰레기.
우와, 송비 멋있다.
이번에 또.
또 쓰레기 잡으러 갈까?
어.
그래. 뭐 하고 있어요?
청소야.
청소해요? 우와, 그건 무슨 청소예요? 어? 그거 스티로폼 부표는 넣어주세요.
네.
어, 안녕하세요.